어, 일단 제 영상을 그래도 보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정말 감사합니다. 어, 영상 스킬이 물론 뛰어나진 않지만 어, 진심이 잘 전달되길 바라고요. 어, 단연코 제가 그동안 생각하고 느꼈던 것들을 풀어서 여러분들의 성장에 도움이 된다는 것은 어, 제가 그래도 자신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구독자분이 한두 분씩 늘 때마다 제가 너무 어, 용기가 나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. 오늘 저는 제가 좋아하는 선생님이랑 아침에 브런치를 먹고 왔어요. 두 시간, 세 시간이 진짜 어떻게 시간이 흘러가는 줄 몰랐거든요. 여러분, 그분은 저에게 굉장히 특별한 선생님입니다. 왜냐하면 아주 사소한 순간에 그 찰나에 제 옆에 계셔 주셨거든요. 그분이 기억을 못 하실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아주 제가 조금 벅차고 긴급하고 막막하고 그랬던 그 순간 말 없이 제 옆에서 아주 사소한 간단한 일들이었거든요. 저의 일들을 그냥 도와주셨어요. 어떤 일들이었냐면 십 분밖에 되지 않은 그 쉬는 시간에 제가 어떤 것들을 좀 미리미리 하는 스타일이거든요. 저도 J인데 근데 제가 뭘 놓친 거예요. 그래서 저희 반 통지표 서른세 개에 제 도장을 이렇게 가져가셔서 말없이 찍어주셨어요. 근데 그때 저는 막 전화도 오고 막 여러 가지 일들이 겹쳤던 그 십 분이었거든요. 어, 여러분, 저는 그 순간을 잊지 못할 것 같아요. 어, 그 일 퍼센트가, 그 선생님의 그 일 퍼센트의 그런 행동들이 저에게는 그분을 아주 특별한 분으로 만들어졌거든요. 여러분, 우리가 오늘은 같이 생각해 볼까요? 특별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일 퍼센트는 뭘까요? 그 특별한 사람이라는 건 각자의 에너지에 맞는 사람이겠죠. 어, 이렇게 어떤 사람이다라고는 확정하지 않겠습니다. 정말 똑똑해서 하는 말마다 맞는 사람 하는, 맞는 말을 하는 분이 있어, 있어요. 그런데 그 분들이 그냥 하는 말마다 다 옳은 말들을 하시거든요. 저희도 알아요. 그죠? 그런데 이상하게 그분이 하는 말들이 다 맞고 이성적이라는 것도 알면서도 우린 이상하게 마음이 와닿지 않고 좀 별로예요. 그런 분 있죠. 우리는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. 그럼 도대체 왜 그럴까요? 곱씹어 제가 좀 생각을 해보니 우리는 인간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우리 인간은 감정의 동물이라고도 하죠. 그럼 여러분 생각해 볼까요?
감정이 뭘까요? 우리는 일 퍼센트의 특별한 사람이 되고자 한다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감정을 이용하면 되는 거예요. 아니요, 그 감정을 활용해 볼까요? 활용하면 그것이 우리의 특별한 장치가 될 수 있습니다. 제가 너무 긴급한 순간에 그 분이 저의 일을 이렇게 도장을 찍어 주셨던 것처럼 그 일 퍼센트의 감정을 우리는 우리의 특별한 장치로 활용하면 어떨까요? 여러분, 어떻게 해요? 그러면 도대체 감정을 어떻게 올리란 말이에요? 맞습니다. 제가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. 저도 사무실을 썼, 썼던 적이 있고 여러분들도 직장생활, 학생, 뭐 인간관계 다 좋습니다. 여러 가지 가족관계도 좋고요. 주부이신 분들은 남편분에게 또는 뭐 아이에게도 너무너무 다 좋아요. 우리는 남들 안 할 때 설거지 같은 거 있죠. 그러니까 사무실에 있습니다. 남들은 다 자기 일만 합니다. 우리가 먹었던 다과, 뭐 컵, 접시 이런 설거지들이 조금 있습니다. 남들은 각자 자기 자리에 돌아와서 일을 합니다. 그때 일 퍼센트의 내가 조금 더 노력을 해볼까요? 노력이 아니라 우러나는 거겠죠? 남들 모두 안 할 때 사무실 설거지요? 네, 그런 겁니다. 바로 그런 거를 저는 생각을 해봤거든요. 남들 모두 내 눈을 안 볼 때 내 눈을 봐주는 진심 어린 그 경청 있죠. 어떤 한 분은 꼭 고개를 끄덕끄덕 하면서 저의 얘기를 경청해 주신다고 칠게요. 네, 바로 그런 거예요. 그리고 내가 너무 지쳤을 때 정말 울컥울컥 할 때 사무실에서도 잘하고 있어. 나도 그랬어. 조금만 이겨내자. 그 한마디가 우리의 특별한 일 퍼센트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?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제가 그런 경험을 받아봤기에 그분이 저에게 특별하거든요. 자, 세대가 변하고 엠지세대, 엠지세대들의 뭐 당당함? 칼퇴가 너무 당연한 권리? 물론 자, 다 좋습니다만 다 좋은데요. 저는 우리 아이한테도 말했어요. 시대의 흐름이 이렇다 한들 우리는 다 똑같이 게임을 하고 유튜브를 보고 다 똑같이 책을 안 읽고 이제 누가 책을 읽어. 음, 이런 시대에 살고 있는데 시대의 흐름을 오히려 역이용해 보라고 했거든요. 무슨 얘기냐? 남들이 안 하는 것들을 내가 생각하고 내가 행동하고 내가 설거지를 해보고 내가 진짜 경청을 해보고 남들이 안 하는 것들을 내가 생각하고 했을 때 그 일 퍼센트의 노력을 했을 때 그걸 누군가는 반드시 지켜본다는 거예요. 어, 제 주변 지인 중에서도 지금은 회사 십오 년 차가 됐는데 처음에 일 년, 이 년, 오 년, 칠 년, 팔 년 거의 오 년 이후까지 혼자 계속 일을 많이 하고요. 그 다음에 야근도 많이 했던 지인이 있어요. 근데 이제는 그 노력을 다 인정을 좀 해주는 것 같습니다. 그분이 일단 성실하고 끝까지 괜찮은 사람이라는 걸. 여러분 바로 그거거든요. 특별한 사람이라는 건 우리는 다 특별한 존재예요. 그런데 그 일 퍼센트의 노력이 복리가 돼서 백 일이면 백 퍼센트가 될 수 있고 그 일 퍼센트가 누군가에게는 아, 이, 이 사람 정말 괜찮다. 나의 승진에 뭐 영향을 줄 수도 있고요. 별거 아니었던 어, 그 뭐 이렇게 약을 준다던가 그런 말 한마디, 경청, 눈빛 한마디가 여러분들을 어떻게 보면 이끌어 줄 수도 있습니다. 우리는 그것들을 생각해서 막 이렇게 영리하게 이용하지는 못해도 한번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은 특별합니다.